여러분, 드디어 왔습니다. 이거는 이천이십삼 년 겨울호 털실타래인데요. 음, 예약 구매를 해놓고 드디어 오늘 받았어요. 방금 받았어요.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한번 같이 볼까요? 음, 이 니트 너무 예쁘네요. 이번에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이번 털실타래 되게 두꺼운 것처럼 느껴져요. 책이 좀 두껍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거 저 뜰 생각이에요. 이거 배색을 너무 예쁘게 잘 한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분홍색이랑 어, 어떤 뜨개 기법인지 모르겠는데 배색 기법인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 이렇게 남색이랑 섞어가지고 한, 한 요 부분이 너무 예뻐서 요거는 한번 떠볼 생각입니다. 어, 이번 털실타래가 노스텔지어 요크가 주제인가 봐요. 어, 노스텔지어 요크가 주제인데 너무 예쁘네요. 제가 원래 이런 요크 스타일의 옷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약간 불편하거든요, 요크 스타일이. 근데 진짜 안 뜰 수가 없게 너무 예, 예쁜 디자인이 많은 것 같아요. 이건 저희 친정 아버지 떠주고 싶네요. <laughs> 이거 너무 예쁘죠? 이렇게 디테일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뒷모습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어우, 진짜 너무 예쁜데요? 아, 진짜 안 뜰 수가 없게. 음, 이것도 너무 예쁘다. 그쵸? 아란 스웨터. 예쁘네요. 어, 너무 예쁘네요, 이거. 헉! 너무 예쁜데요, 이거? 그쵸, 여러분? 음. 목이랑. 이게 보통 밑에 고무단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음, 고무단을 하니까 느낌이 색다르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라데이션 실. 그라데이션 실도 너무 예쁘다. 그쵸?
와우. 음, 너무 예쁘다. 근데 저는 요렇게 숄처럼 이렇게 두르는 걸 아직 잘 안 해가지고, 어, 그 실용적이진 않을 것 같은데. 어, 이것도 너무 예쁘네요. 코바늘인가? 음, 예쁘다. 어, 이번에 너무 뭔가 이렇게 알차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음. 요거 제가 방금 요분 거 한번 요거 기사 한번 쭉 읽어봤거든요. 근데 이분이 어, 너무 멋지시더라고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뜨개를 하셨는데 뭐 코바늘, 대바늘도 그렇고 요렇게 소품, 인형 같은 거, 인형 옷 같은 거 이런 것도 다 만드시나 봐요. 너무 예뻐요. 근데 이분이 지금 보면은 이렇게 뜨개 작가님이신데 요렇게 지금 좀 자세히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네, 요렇게 본인이 이제 디자인을 하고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거 보니까 저는 너무 부러운 거예요. 저는 이제 대학교 때 전공을 의상학과를 해가지고 저도 요런 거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디자인하고 이제 스와치 이렇게 붙이고, 어, 그림 이렇게 그리고 해서 그거를 이렇게 구현해내는 거거든요. 그 작업이에요. 아, 옛날 대학교 때 생각도 나면서 이거 보니까 딱 그 옛날 생각이 나면서 아, 나도 이렇게, 어, 스케치해서 뜨개질로 한번 구현을 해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멋지세요. 음. 음, 이렇게 양말 이런 것도 있고, 양말을 한 번도 안, 안 떠봤는데 조만간 꼭 떠보고 싶습니다. 우와, 이거 너무 이쁜데요? 요거 볼록볼록한 거 이거 뭐지? 구슬뜨기 한 거래요. 요렇게. 어머, 너무 귀엽다. 음, 이 모자도 너무 예쁘네요. 어, 이번 털실타래 여러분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와우, 예전 거보다 훨씬 더 도안도 많은 것 같고 책도 좀 두껍고 훨씬 알차게 느껴지네요. 음, 가방.
니트 카페, 니트 카페. 여기가 저희 집이랑 좀 가까운 것 같은데 한번 가보고 싶어요. 타래 상자. 와우, <gasps> 와, 블라우스. 완전 블라우스 느낌이에요. 여성복. <gasps> 진짜 예쁘다. 꾸티르 니트. 아, 너무 예쁘다. 이런 거 하나 떠놓으면 결혼식 갈 때 입어도 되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조끼도 너무 예뻐요. 요 밑에 이렇게 기법이, 음, 이걸 무슨 기법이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어, 다양하게 기법을 줘서 색다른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이렇게 다르게 소재를 아예 다르게 해가지고 목도리 하니까 너무 예쁜데요. 음. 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도안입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여러분, 음, 아직 구매 안 하신 분 있으면은 한번 같이 보려고 한번 쭉 넘겨봤습니다. 혹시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너무너무 좋아요. 어, 엄청 알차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뜨개 하세요.